우리 친구들 능력으로 유치원에서 싸우면 안 돼요 큰일 나요. 내템 가져와. 우리 선생 넣었잖아. 아, 선생님 타요. <laughs> 선생님 타요. 어 선생님 타요. 알았어. 템 넣을게. 저희가 싸워서 속이 타요? 아니요, 제 몸이 탔어요. <laughs> 속이 타는 거면 다행이죠. 속은 그럼 안 탔어요? 요요요요잘자요 요 요! <laughs> 요 <잘자> <laughs> 부드럽게 불러줘요 선생님 침튀어요 얼굴에 한 펜이 얼굴 낙담물똥 뭐요잘 <laughs> <laughs> 자라 낙담물똥 <laughs> 앞들과 뒤똥 사네 앞들과 뒤똥 물에 이상해지잖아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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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빨리 누워요 요요요요요요요오 어? 그러고 타시는데 점점? 한 팬이가 자면 자면 여드름 2개 감소 <laughs> 요요요어 칭찬 칭찬 한 팬이 목소리 예? Yes. 20대 여성들의 인격 만점 아 합격 목걸이 걸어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와우 <웃음> <웃음> 그리고 그의 엉덩이에 몽고 반점 요 왓? 와와우와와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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블와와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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요와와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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 <봤어요, 그걸? 웃음> 이것도 들고 이것도 들고 미션 넣어 올게요. 네. 음... 미션 드렸어요 음. 왔었네. 헤이, 이름이 뭐예요? 페이마네. 페이마네. I'm d r u n k 아, 드렁큰씨세요 어디 드씨예요 I'm Drunken. 그러니까 드렁큰. 어 드렁큰 선생님 hey! 어디 드씨예요? 알코올 드링크 드링크 아임 드렁큰 오케이 알코올 그러면은 아, 알코올 드링크 드링크 아임 드렁큰이 플레이에요 그럼 어디 알씨예요? 어... 어 여기 알람인데 같은 알씨예요? 유아 유씨예요? <놀라> 아니, no no 아 o n 아 no no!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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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더한번더한번더 어. 아이씨 한번더한번더 <놀라> 아이씨. <놀라> 아이씨 잠깐만 아 그냥 잠깐만 지금 음식이 없어 나 배고파서 어. 술을 차셔야 돼 이거 이거 먹어야 돼 선생님 파탕이에요 <놀라> 아니 술 배고프면 얼마나 찬다고 그렇게 들이켜 아 취한다 선생님 술 먹으면 큰일 나요 아 그러니까 선생님 어른이라 괜찮아요 뭐야 여기 왜걸 선생님 왜 모두 왜못 움직? 선생님 왜못 움직여요? 선생 <laughs> 님 <laughs> 선생님 누구 누가 선생님 잡았어요 방금? 일단 전 아니에요. 어 여기 뭐가 있는데 지금? 너냐? 아니 선생님 그거 골다공증이에요. <웃음> 골 <웃음> 내가 돌 능력 쓰지 말랬지. <laughs> 근데 시에나 그거는 정말 좀 일진적인 발언 같아요. <laughs> 일진적인 발언이라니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도 돌 능력자냐? 아니 요? <laughs> 선생님한테 아, 그러면 뜨거, 안 뜨거. 돼요. 어 선생님도 너도 돌 능력자냐고. 요 선생님도 머슬폼 어. 할 거예요. <laughs> 선생님은 방금 생명의 위협을 느꼈어요. 머슬폼 <laughs> <멋술> <laughs> 안 돼요 선생님. 제꺼예요 이게 힘이 세다고 이게 어? 싸움을 잘하는 게 아니라는 그런 교훈을 좀 얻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시현이도 능력을 나중에 잘 써야 되잖아요. 음 선생님. <웃음> 네. <웃음> 오늘 제 능력 바꿔 주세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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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한 펜이 바 부수고 있어요. <웃음> <웃음> 괜찮아요. 선생님 머슬폼이라 한 펜이 부술 수 있어요. <웃음> <웃음> 학생을 부수다니요, 선생님. <laughs> 아우. 아우, <laughs> 아우 진짜. <laughs> 스라이크, 트 아! 스라이크, 트 아! <웃음> <웃음> 이거 번거기이라고 쓰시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눈에 안 보여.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 눈에 어. 그게 안 보여서 걸려. 아주 그냥 걸리적거린다고. 뭐? <laughs> 어? 내가 특별히 쓰게 허락해줄게 고마워 그래 나한테만 쓰지마 아니 뭐일장이야 뭐야 왜 시애니 &E 말만 들어 이거 약간 나히아 에피소드에서 본거 같은데 선생님일장이라니 무슨 소리예요 우리 친구예요 그치 아이들 중에 두목을 하고 있는 녀석의 마음을 <laughs> 얻기 위해서 토도로키가 했던 노력이 있는데 <laughs> 그러면 애들은... 선생님 슬슬 미션 하실래요? 좋지 가뭘 쓰고 있는데 열심히. 와우. 이마카라 파밍 오. 하지 말이 많스. 하지 말해요. 소데스카. 하이 하이. 선생님 안녕 안녕. Yes. 파밍이 뭐예요? 어. 으흠? <laughs> <laughs> 무슨 뜻인데요? 무슨 뜻? 설명 <laughs> <무슨> 뜻이.. <laughs> 음.. 음이 뭐죠? <laughs> 에이.. 아, 말안 하는 거는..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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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룩햇 디스 시드 <Seed>. 시드 시드 <laughs> 시드? 시드 머니요? 음. 선생님 혹시 주식하세요? 씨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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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니 어 랜드 랜드 씨드 랜드 워터 팍팍팍 뾰로롱 팡 팅팡퐁 <laughs> 아, 저 이해했어요. 그러니까 음. 시드랜드 워터인 거죠. 예스. Yes, yes. 시드머니로 바닥에 들어가면서 물타기 했다가 다 잃었다라는 얘기죠. 오. 유. 네. 셧업 스타 스토리. 스타이 뭐예요? 유 셧업. 스탁이요유 셧업. 헤이. 선생님. Yes? 끝말잇기 하실래요? <laughs> 오 오. 오이 헤이. 헤이 아 이거. 네. 헤이. 헤이 미션. 네. 미션. 또 있길래, 또 있길래. 헤이. 미션, <목소리> 미션. 미션 미션. <laughs> 애드 미션. 노노노노노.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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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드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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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션 플러스 미션. 헤이. 아 노노노. 노노노. 조스트 플레이. 조스트 놀이. 어린이 놀이. 지금 150초로 끝말잇기 미션 걸어 버려나 한국말 못 하거든. 어? 근데 그럼 지면은 이거 실패인 거지? 지면 실패지지 오, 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비전어잡비는없어하나걸 오케이. 자, 시작합니다. 네. 어, 차피스비는없어 w 하나 남거든? 그냥 y o 버려 지금 아 오케이 자 시작합니다 네헤어 hey, hey. <laughs> <차로시칸 영어, 차로시칸 웃음> 외국어 차차. 차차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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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댄스 오케이 okay, 일단 일단 해봐 오케이 okay, 오케이 okay. 차고 Go to 오. hell <laughs> 에자문장이잖아자잖아 <너> 문장이잖아. 어어 <laughs> 어, go to hell hell <laughs> 한편 너도 hell 해라 hell, hell, 그냥 어 오케이 okay. hell breath 스 <laughs> <laughs> thrill t h r e a l real r e a l 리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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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럼리스 두음법칙 얼얼얼얼얼굴 얼굴 왓?! 헤이! 코리안 컬쳐스 노노노 아이 돈노 아이 돈노 리얼 아이 노 아유 헤이! 리얼 리얼 리얼? 리얼 리 릴보이 하하이이이 어이기는 쉽 이레이저 쪼쪼쪼쪼쪼아 발음 너 정직했는데? 쪼쪼쪼쪼스트쪼트 어. 쪼크 <끝> <제스트 조크. 웃음> 미쳤나 헤이 와이 와이 디스 이즈 예스 아리에나이 있수없다 아리에나이 있수 없다고 이이이 이리듐 듐 듄스톤 듄스톤 였어. 폰 드라진. 야 이거 억지잖아. 디스 이즈 애니띵 게임. 안 되겠다. 방 만들어 주셔야겠다. 하피디, 컴온앤 메이커 룸. 메이커 룸 폴라미. 헤이. 헤이! 핫피디! 이 디저트, <웃음> <웃음> 디저트. <웃음> <웃음> 영어 쓰기는 없어진거야? 어, 성공인거야 그냥? 어 끝내 그렇죠, 영어 쓰기는 그러네. 성공이고 남인 아. 낚원 미션 다시 걸면 된대요 그러면 아. 어쨌든 럭키가 2로 한거지 아까? 네네 음, 음. 이발소 오오소 소장 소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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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듐 이러고 있네 이제 한국어로 해야된다 소듐 <laughs> 듀움 말랭이, <laughs> 듀움 말랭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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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랭이 뭔지 설명 못하면 패배입니다. 있어, 그 듀움으로 만든 말랭이 그거 있어. 아 <laughs> 맞아, 나 <뭐야>? 그 할머니가 <laughs> 많이 해줬어, 맞아. 잘해주셨던 이스로크, 이스로크 두듀움. 그건 뭐야? 있어 있어 있어. <laughs> 그건 뭐야? <laughs> 이스로크 두듀 <laughs> 그, <laughs> 그, <laughs> 그, 우리 할머니 집 강아지. 두두 말로. 있으라 그 주디 그러면 걔는 어느 빛이야? 야, 이거를 어버지를 쓸라 그러네. 귤맛 <laughs> <듬맛> 아이스크림. 귤맛 아이스크림. 애라 모르겠다. <laughs> 아, 방만 만들어주면 나 그러면 진짜 끝날 수도 있네. 이거? 잘하면? 그런 거 같아. 아닌가? 모르겠다. 만들어봐야 알것 같아요. 일단. <laughs> 근데 이런 식이라면... 아, 아, 아! 한테이이 자식이. 뭐 <laughs> 시작이네 이거. 능력 남용하지 말라고. 거야? 어디 있겠냐고한 편아 한 편아. 네. 집에 들어가 가지고 <laughs> 네. 침대 하나만 떼어 올래? 저긴 누가 들어갈까? 난알거 같아. 이게 생각하는 방이에요, 선생님? 아 아니야. 엄연히 네. 그 용도가 있는 방이야 한편. 아. 음. 아? 어 한편이 감염됐다. 진생님, 아. 너 집에서 나가. 선생님 안아주세요. 선생님 안아주세요. 사랑으로 저희를 돌봐주세요. 지금 에약 있잖아. <laughs> <웃음> 선생님. <웃음> 집 밑에 블록 다깨 받고 싶어. 들어오지 마. 들어오지 마. 들어오지 마. 집에 약 있잖아. 왜안 먹어? 프리허걸맨 우리 맨 사살. 사살. 아이침대 네. 아, 앞에... 안에서 나왔잖아. 아, 아, 안에서 나. 프리허맨리 여기 여기 무슨 일 있었지? 뭔 소리야? 어, 라미 왔구나. 네어 그러면 라미야 이쪽으로 잠깐 와 주겠어? 왜 방이 집 밖에 있어요? 아니지 여기서 이렇게 봐봐 여기서 요 위를 이렇게 봐봐 그다음에 조금 더 뒤로 조금 더 뒤로 계속 뒤로 좀 와봐 계속 뒤로 이제 오른쪽을 봐봐 왜 방이 집 밖에 있냐고 아아아아아아아아 <laughs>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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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아니 왜성 방이 왜집 밖에 있냐고. 아늑해. 근집 안에다 만들어 달라고는 안 했지. 맞아. 우와! 우와 아이들의 <laughs> 칭찬 시간입니다. 와하. 우와. 어? 뭐야? 아니 설. 우와. 야 대박이다 이거 그냥 내가 지정해 줄수 있네 능력을 오. 와 그중에 하나 골라서 주는 거야 그냥 어 그냥 줄수 있네 야 이거 선생님이 아주 대단해졌어요 선생님 그러면 우리 상벌점 나눠주고 능력 적용부터 한 다음에 상벌점을 딱 쓰고 끝냅시다 근데 선생님이 지금 산성 땀을 흘리게 변해버렸어요 지금 모르고 써가지고 <laughs> 아휴 나 나도 능력 바꿔 줘요. 아, 잠깐만. 아, <laughs> 다들 흔들리는구만. 나나 능력 너무 쓰레기야. 나 진짜 아싸되는 거 같아. 저저 이동기 좀 괜찮은 애 음, 있잖아. 요 아, 그 이러럭 토도로키 초코 나 토도로키 초코 그럼 쟤거 능력 빼 줘요. 괜찮다고 하니까. 왜? 아니, 난내 능력 괜찮다 니까내걸왜 뺐는데? 아니 저 이러셔도 소식이 별로예요. 이거. 이거 선생님 권한이라서 강제 적용도 시킬 수 있거든요. 야, 왜? 이거 일단은 반랭 반열 하나 뿌릴게요, 일단. 캐비니 <laughs> <팬이한테 들어왔다. 웃음> <laughs> 캐비니 <캐비닛. 웃음> 여기 상자 아. 봐봐 여기 상자 상자 여기 캐비니 아 상자에다가 랜덤하게 넣을까? 어 <laughs> 이거 뭐야? <laughs> 아 우리 또 빗소리 또잘 해줘야겠고 어 <laughs> <근데> 제가 뺏었어요 <웃음> <웃음> 진짜 뺏었네 세인 공격 한 하나만 더 뿌려주세요 아니 일단 그냥 뿌리는 걸로 갈게 일단